오늘은 진정한 승자의 삶을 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너희들은 이 영혼을 구하는 그 삶이 아니라 육의 삶에 얽매여 다 부질없는 너희들의 삶에 스스로 얽매여 이 아름답고 순수한 인간의 본질을 버려둔 채 그저 사악한 마음이요 욕심이요 그와 같은 마음에 얽매여 스스로를 죽여가는 그와 같은 삶을 사는 것이 너희들의 지금의 모든 삶의 근본이니라. 정녕 하늘에 나 여호와 창조주가 있음을 모르며 그를 인식하려 하지 아니하며 살다 와서 나 창조주로부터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심판을 받는다는 두려움을 모르고 사는 것이 너희들이 아니던가. 그와 같이 너희들이 살다 나에게 올라와 심판을 받는 그 두려움이라는 것을 너희들이 모르고 육의 삶을 위해 사는 그와 같은 자가 정녕 승자라 너희들은 말하는가. 그는 영원히 돌이킬 수 없는 패자임을 알아야 될 것이니라. 너희들이 정녕 바라는 인생의 삶의 승자는 너희들이 영원히 사는 나의 나라에 구원받는 것, 그것만이 진정한 승자의 삶임을 알아야 될 것이니라. 너희들이 그와 같은 영혼의 승자가 되는 삶을 위해서는 내가 너희들에게 불로써 내린 나의 십계명을 지키며 나의 율법을 지키며 제삼의 시대에 내가 내려 보내는 나의 법전을 읽고 깨우쳐서 너희들이 말로써 구원을 바라며 육의 삶의 호화로움이나 부귀 영화에 얽매이는 그와 같은 삶이 아니라 나누며 살며 자신보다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부귀와 영화 그 모두를 나로부터 받는 잠깐 관리하는 관리자의 입장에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남에게 나누어 주며 베푸는 그와 같은 삶을 사는 길을 선택하여 사는 자, 그러한 자만이 인생의 승자라고 말할 수 있음을 알아야 될 것이니라. 정녕 나의 법전을 읽고 깨우쳐 하늘에 오르는 그 길이 무엇이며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며 나 여호와가 이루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여기에 동참하는 자, 그와 같은 변화를 역사를 가져오는 자만이 인간의 참된 승자이며 화려한 집이나 많은 재물과 더 좋은 집, 외형적으로 남부럽지 않는 삶을 사는 것, 그와 같이 사는 것이 정녕 승자가 아님을 너희들은 알아야 될 것이니라. 영혼의 삶을 위해 살아가며 그 모두를 바쳐 노력하는 자가 진정한 인간의 승자임을 알 날이 머지 않았음이니 이를 깊이 깨우쳐야 할 것이니라. 이 말씀은 말로써 구원을 외치며 육적인 삶의 호화로운 부귀영화에 얽매이는 삶이 아니라 나누며 살며 나보다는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부귀와 영화 그 모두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잠깐 관리하는 관리자의 입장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남에게 나누며 또 주며 베푸는 삶을 사는 자, 그러한 자만이 인생의 승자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삼천삼백사십일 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 말씀입니다.